예, 안녕하세요. 예, 쉼터입니다. 오늘 또 쉼어라서 이렇게 쉼터로 출근 중에 있습니다. 요즘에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. 예, 더운 날씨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라고요. 예, 오늘 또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. 쉼터에 가면 또 무슨 일이 있을까요? 가봐야 알겠죠. 그러겠죠. 예, 쉼터로 들어갑니다. 3일 만에 또 이렇게 쉼터로 출근 중에 있습니다. 우리 또 아롱이가 이렇게 반겨주고 있네요. 아롱아. <laughs> 우리 아롱이도 3일 동안 혼자 있어가지고 심심했겠죠. 네, 아롱아. 잘 놀았나? 응? 잘 놀았어? 잘 놀았어? 쌀이.